주방세제로 닦지 마세요. 이것 붓기만 하면 끝. 냄비 무지개 얼룩 세척 청소 방법. 스테인리스 냄비를 사용하다 보면 무지개 얼룩이 생기기 쉬운데요. 건강상 문제는 없다고 하지만 보기에 좋지 않아 보통 깨끗이 제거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무지개 얼룩은 일반 주방세제로 닦으면 제거되지 않아 고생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집에서 구하기 쉬운 재료를 이용해 냄비 무지개 얼룩 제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무지개 얼룩 원인. 보통 스테인리스 냄비를 사용하면 사진과 같이 얼룩이 생기게 돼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고온에서 요리할 경우 표면에 산화층이 생겨 무지개처럼 보일 수 있다고 해요. 그 밖에도 물에 있는 미네랄이 남거나 주방세제 화학물질이 남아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무지개 얼룩은 그냥 주방세제로 닦게 되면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물이 마르면 다시 생겨보기 좋지 않아요? 세척 방법. 무지개 얼룩 제거를 위해 필요한 것은 바로 식초와 키친타월이에요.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아주 쉽게 제거가 가능하답니다. 먼저 냄비 크기에 맞게 키친타월을 잘라 놓으세요. 그리고 키친타월이 젖을 수 있도록 식초를 뿌려줍니다. 이대로 약 일 분간 두세요. 이후 키친타월로 냄비를 문지르고 물로 깨끗이 헹궈 건조하면 끝. 이렇게 닦으면 무지개 얼룩이 완전히 제거되고 다시 깨끗해진 냄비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닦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관리와 예방인데요. 무지개 얼룩을 예방하기 위해선 너무 고온에서 요리하는 것을 피해야 해요. 또 요리 후엔 바로바로 냄비를 씻어야 얼룩이 생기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 닦을 때는 부드러운 수세미를 이용해 냄비 표면에 흠집이 나지 않게 주의하세요.